네, 안녕하세요. 칠 강 세력이 매집하기 좋아하는 종목에 대해서 강의해 보겠습니다. 아, 먼저 제가 최근에 감기 걸리고 나서 이 주 정도 고생하고, 그리고 이제 현재 데이 트레이딩 교육반을 이제 진행하고 또 준비하다 보니까 지금 이 강의를 올리는 게 템포가 좀 끊겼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부터 다시 시작을 하겠습니다. 아, 또 한 가지. 그리고 막상 이 사이트에 제가 올리는데 조회수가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최근 구매를 꽤 많이 하셨거든요. 근데 아쉽게도 조회수가 없다는 건 이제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 같은 경우는 유튜브에 올리고, 그 다음에 나머지 영상들은 이제 홈페이지에 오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책에서 그래도 이제 통상적인 이야기를 드려야 되잖아요. 근데 사실 지금 시점은 좀 시장이 달라진 게, 제가 먼저 앞서 이제 대형 주식 코스피 이백은 매집할 수 없다라고 이제 말씀드렸는데 지금 상황은 좀 다릅니다. 제가 최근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방산주 같은 경우 코스피 이백에 포함됐는데도 불구하고 급등 형태로 올라가는 모습과 또 매집 형태로 갖춰지는 차트 모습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점은 조금 더 넓게 해석을 좀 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좀 정정이 되겠죠. 시장이라는 게 변화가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대형 주식은 과거에는 어지간하면은 막 급등이 나오거나 움직이거나 막 세력이 건드릴 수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 시점에서는 이 대형 주식들까지도 급등 형태로 움직이고 있다. 그게 좀 변한 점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중요한 건 이거예요. 소형 주식을 매집할 수 없는 이유. 시가총액과 유통 주식량이 너무 적은 주식은요, 매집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구분을 어떤 식으로 하냐면, 사실 매집을 할 수 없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보는 좀 대시세를 잘 만드는, 그리고 시장에서 떠들썩하길 만한 주요 재료를 가져오는 그런 주도주들 있잖아요. 섹터주들. 이런 주식들이 이제 세력들이 건드리는 건데, 그 외에 시가총액이 작은 주식은요, 동호회 세력이라든지 또는 국내 세력, 어, 뭐 명동 사채업자 뭐 이런 사람들 이야기들 있잖아요. 그게 진짜죠. 예, 그런 사람들이 시가총액이 낮은 주식을 매집합니다. 자금률도 있고요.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리는 A급 세력이라는 게 있어요. 섹터 수급을 몰고 시장에서 떠들썩하게 만들면서 거래대금 이천억, 삼천억, 사천억 이렇게 때리는 주식을 말하는 거죠. 그거는 군, 국내의 자금으로는 만들 수가 없는 어, 차트 모양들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정의하기를 시가총액이 오백억 주식은 매집할 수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먼저 좀 기준을 드립니다. 대주주 비율도 고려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유통되는 주식을 매집한다 해도 이게 몇백억밖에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분석적으로 봤을 때 시가총액이 이 이상 정도 되는 주식들이 호가의 물량도 많고 세력들이 물량도 많이 매집할 수 있기 때문에 매집을 많이 할 수 있다라는 건 여러모로 컨트롤하기가 좀 수월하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매집 물량이 제한적이고 유통 주식이 얼마 없으면 호가창이 빈약하잖아요. 그럼 호가창에 대해서 세력들이 뭐 백억만 쏴도 이게 상한가가 가버리는 거예요. 가벼운 주식이니까. 물량이 얼마 없으니까 회전시킬 수 있는 돈이 없어서 조금만 돈을 투입시키면 상한가로 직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통상적인 부분으로 좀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어요.
시가총액도 괜찮아요. 뭐 시가총액이 천억 원 이상이에요. 낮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 유통비율 같은 경우도 오백억 이상이에요. 그런데 거래 대금이 안 붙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뭐냐면 물량을 안 풀어놓는 겁니다. 의도적으로 물량을 풀어놓지 않고 걸어 잠가서 사람들이 살 수도 없고 팔 수도 없게 만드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 경우의 수는 다양한데 우리가 최대한 이 통상적인 부분에 대해서 접근하면서 그걸 머릿속에 좀 먼저 익히는 게 중요한데, 일반적으로 시가총액이 오백억 이하면 밑에 있으면은 그렇게 좋은 주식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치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 가치 투자함에 있어서 유통 물량이 받쳐주는 주식이 세력들의 여러 가지 명분과 이유를 가져와서 올리기가 수월하다. 그런 부분도 있고 또 다른 이유도 있는데 제가 이따가 또 말씀드려 볼게요. 자, 대략적인 계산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게 분봉으로 여러분께서 보시면 차트가 한번 급등할 때마다 십억 원 이상은 일 분당이요. 일 분당 십억 원 이상씩은 막 터진단 말이죠. 그러면 세력주가 보통 올릴 때 어떻게 올립니까? 분당 대금을 한번 터트린 다음에 가격 관리하고 그 다음에 또 개미들이 나갔다 싶으면 그때 기습적으로 올려서 또 분당 십억 이상의 거래 대금을 터트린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면서 어디까지 가야 됩니까? 예, 상한선이 삼십 퍼센트까지 간다고 하면 중간에 브이아이도 두 번이나 거치잖아요. 이 모든 과정을 거칠 때 필연적으로 제가 차트를 아무거나 봐도 백억 원 이상의 비용이 소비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 시장가로 한번 사주고 또 시장가로 한번 사주면서 대금 자체가 이렇게 유지가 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 삼십 퍼센트만 한번 올릴 겁니까? 그건 아니죠. 보면은 뭐 시간 외에서도 올리기도 하고, 그리고 시가를 띄우기도 하고 종가를 띄우기도 하고 여러 가지 전략을 사용하죠. 이 다양한 전략을 계속 사용하는 데 있어서 세력들은 어쩔 수 없이 비용이 들 수밖에 없어요. 높은 곳에서 본인들도 사줘야 되니까. 그리고 더 높은 곳까지 올랐을 때 그때 물량을 전체적으로 다 넘기는 거죠. 어느 정도 마중물을 부어주면 나머지는 누가 올립니까? 외인과 또 기관과 마지막에는 개인들이 다 붙어서 주가를 올려주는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 올리는데 비용이 들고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과정을 충분히 잘 만들려면 유통 물량이 충분한 게 좋겠죠. 그래야 여러 돈들을 섞어서 그렇게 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간단하게 시가총액이 너무 작은 주식은 여러분께서 가치 투자 안 하시는 게 또 좋습니다. 이걸 잠깐 짚고 넘어가면 대형 주식은 왜 그런 매집할 수 없다라고 제가 말했는가? 대형 주식은요, 가치 투자하는 사람들 때문에 그래요. 이게 우량주라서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더 많이 삽니다, 사람들이. 왜냐면 좋은 회사니까. 진짜로 코스피 이백에 편입됐다는 것 자체가 회사가 기술력이 있고 우리나라를 주도하는 대표 기업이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런 회사 주가가 떨어져요. 그러면 투자에 일가견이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좋은 회사가 떨어졌네? 더 많이 산다는 거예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장기 투자를 가죠. 장기 투자를 가니까 단기적으로 세력이 흔드는 게 소용이 있습니까? 상관없어요. 이런 거 신경도 안 쓰고 그냥 자기 일 하면서 떨어지면 더 사고 나중에 팔고 이런 식으로 한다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큰 손들이, 자본가들이 우량주를 사기 때문에 세력 입장에서는 굉장히 힘들어요. 털어내기가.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이제 세력주는 대형 주식을 과거에는요, 어, 잘 올라가지 않았어요. 자, 그럼 이게 중요하겠죠. 세력이 매집하기 좋은 주식은 무엇인가? 이건 통상적인 거예요. 이 기준을 벗어날 수 있습니다. 시장이 너무 좋고 돈들이 많이 돌면 이 기준 이상이 될 수도 있어요. 정확하게 선을 긋기 어렵지만 통상적으로 팔백 원, 주당 가격이 팔백 원에서 이만 원 사이의 주식에서 급등과 호재와 재료가 잘 붙어요. 여기서 팔백 원은 동전주인데 이건 시장이 안 좋아서 일시적으로 빠진 동전주가 있어요. 동전주를 계속 유지한 애들이 있어요. 오백 원, 뭐 이백 원 이런 애들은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거고요. 천, 천 원이었다가 천이백 원이었다가 시장이 꼬꾸라지니까 일시적으로 뭐 팔백 원, 구백 원 된 애들이 있어요. 이런 애들은 이제 본래의 가치를 떠나서 이제 의도치 않게 동전주가 된 거기 때문에 여기까지도 포함을 시킵니다. 그리고 시가총액 기준으로 보면 최소 칠백억에서 삼천억 정도의 주식 규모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요즘에는 주식 가격이 전체적으로 좀 올라간 편이거든요. 시장은 떨어졌지만. 그래서 칠백억짜리가 많이 없고 최소 천억 원 이상 정도의 주식들이 많아요. 그래서 세력이 종목 하나에 오백억 이상을 매집한다면 당연히 천억 원 이상을 넘겨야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세력들이요. 제가 말하는 세력이요. 재료를 가져오고 시장을 떠들썩하게 만드는 이 세력들이 요것만 매집할까요? 아니에요. A, B, C, D, E 섹터의 종목들이 편입된 게 굉장히 많죠. 얘네 다 매집하는 겁니다. 싹 다. 그 예를 들어서 식료품 관련주라고 한다면 팜스토리나 뭐 한일사료나 그 외 등등등 몇 개의 회사들 있잖아요. 이런 회사들을 동시다발적으로 매집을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동시다발적으로 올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업 규모가 결코 작지가 않아요. 그럼 이 템포를 맞춰주기 위해서 여기서 수준이 떨어지는 주식이 거의 없어요. 사실은 보면요. 여러분이 섹터 오르는 걸 보잖아요. 그러면 시가총액이 밀리거나 뭐 거래대금이 밀리거나 이런 주식이 많이 없다는 거죠. 다 기본을, 기본 이상으로 해주는 주식들을 이미 미리 매집을 했고 그런 주식을 올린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 이 규모가 크면 클수록 좋은 섹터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늘 자주 말씀드리는 게 바이오 주식이 뭐 시장을 올리네 마네 그 말씀 많이 드리잖아요. 바이오 주식을 전체적으로 섹터 다 잡잖아요. 그러면 제가 지금 여기서 뭐 시가총액 칠백억, 삼천억이다 이렇게 얘기했지만 바이오 주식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요 일조까지 가요. 기본 천억부터 시작해서 많게는 일조짜리 시가총액을 가진 주식이 A, B, C, D, E, F, G 계속 있는 거예요. 한 열 개 정도가 있는 거죠. 이런 주식들을 다 동시다발적으로 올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시장이.
시장이 막 뜨거워서 펄펄 올라가는 거죠. 계속 치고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력이 작정을 해야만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가총액과 급등주 모양과 그리고 섹터를 보면요, 시장의 분위기와 그리고 세력들이 어떤 주식을 강하게 관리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 말씀 드리잖아요. 게임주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제가 게임주에 대해서 뭐 이렇게 뭐 엄청 집착하는 게 아니고요. 게임주 종목 하나에 매집할 때 거래대금이 일조가 터졌어요. 하나가. 종목 하나가 일조가 터졌어요. 그러면 섹터로 묶어서 봤을 때 게임 섹터가 전체적으로 오르면 돈이 얼마나 붙겠습니까? 이 돈이 일반 사람 돈일까요? 말도 안 되죠. 그러니까 작정을 했다라는 거예요. 바이오에서 보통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데 이런 현상이 새롭게 게임주 섹터에 발생을 했다. 그래서 저는 게임주 섹터의 세력이 만만치 않은 세력이다, 그렇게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여러분께 자주 좀 언급을 하는 거죠. 그래서 더 흔들고 주주들을 괴롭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우량주다 보니까 뭐 칵게임이라든지 펄어비스라든지 기술이 있고 우량주다 보니까 이게 어지간하면 개인들이 안 털리거든요. 그러니까 더 많이 괴롭히고 고통을 주는 것 같아 보여요. 그렇지 않고서는 이해가 될 수가 없죠. 그렇게 좋은 회사들이 주가가 반토막 이상을 넘어서 마이너스 막 육십 퍼센트 됐죠. 자, 이건 예시 차트인데요. 이제 여기 오르기 전에 이 전에 시가총액이 약 이천억 정도가 됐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걸 좀 짚고 넘어갈게요. 가치 투자를 여러분께서 하고 싶어요. 그러면 되도록이면은 가치 투자니까 회사에 무슨 어떤 악재가 생기면 안 되잖아요. 그쵸? 그리고 뭐 상장 폐지라든지 거래 정지 당하면 안 되잖아요. 중요한 거니까. 자, 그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죠. 금감원의 입장에서 어떤 회사를 문제 삼고 싶을까요? 사람들이 투자를 많이 하고 시가총액이 큰 회사를 문제 삼고 싶을까요? 항상 얘네는요, 문제가 될 만한 회사, 만만한 회사, 더 쉽게 말하면 만만한 회사를 건드려요. 만만한 회사는 뭡니까? 모든 사람들의 공분을 얻고 있는 회사를 일단 첫 번째로 건드려요. 예를 들어서 오스템 임플란트가 최근에 횡령 사건이 있었어요. 그러면 얘네는 일거리가 생긴 거예요. 실적 내야 되잖아요, 어쨌든. 그래서 얘네를 막 뒤집어 깝니다. 이 회사를요. 명분이 생겼으니까. 사람들의 동의가 생겼으니까요. 자, 그런데 기업이 멀쩡하고 회사 경영을 잘하고 있어요. 시가총액도 커서 투자자들이 많아요. 많아요. 투자하는 사람이, 같이 투자하는 사람도 많고 좋은 회사, 나름대로 기술이 있는 좋은 회사예요. 그런 회사에 태클을 걸 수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어, 큰 사건이나 명분이 생긴 이상은, 생기지 않는 이상 못 건드려요. 그러니까 최근에 에디슨 이브이 같은 경우가 왜 여기서 조사하고 그랬겠습니까? 너무 크게 오르고 나서 너무 크게 빠지니까 사람들의 분노가 생겼죠. 야, 이거 뭐냐 회사, 이거 뭐냐. 그러면서 이게 동의가 된 거예요. 암묵적으로. 이 회사 좀 어떻게 해봐라. 그러니까 조사를 해도 명분이 생기게 된 겁니다. 그런데 매집 중인 회사인데 아무런 상승도 없고 문제가 없었어요. 시가총액이 크고 사람들도 많이 투자했고 A급 세력도 들어와 있어요. 외인기관도 투자를 했단 말이에요. 그런 회사를 아무 이유 없이 이잡듯이 쥐잡듯이 막 뒤질 수 있을까요? 그게 불가능해요. 그래서 확률적으로 회사 자체적으로 물론 악재는 생길 수 있어요. 자체적으로요. 그런데 외부에서 태클을 걸거나 뭐 금감원에서 문제를 제기하는 경우는 많이 없습니다. 근데 어떤 회사를 좀 많이 태클을 거냐? 특히나 이제 삼월달 조심하라고 하잖아요.
이때 시총이 낮은 회사를 좀 많이 건드려요. 왜요? 시총이 낮은 회사들은 아무래도 외국인이나 기관이나 개인들의 비중이 낮아요. 많이 투자한 돈들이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별로 유명하지도 않기 때문에 이런 회사들을 문제가 있으면 정지를 시키거나 돈을 못 벌면 시장에서 퇴출을 시켜버리는 거죠. 조그마한 회사들을. 그럼 물론 주주들은 피해를 입긴 하겠지만 막 유명한 회사를 건드리는 것보다 어쨌든 뭔가 정리는 돼야 되잖아요. 문제가 있는 회사들을. 그래서 그런 회사들을 많이 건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시가총액이 낮은 회사들은 피하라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없던 문제도 갑자기 생길 가능성이 있거든요. 물론 최근에는 어, 최근 기준으로 봤을 때 어, 일반적이진 않은 것 같아요. 최근에는 이제 개인들을 털어내려는 목적인지 몰라도 시가총액이 좀 괜찮은 회사들을 막 멀쩡한 회사들을 아예 작정해서 좀 잡는 경우를 봤거든요. 그러나 그러나 주가는 그래서 떨어질지 몰라도 악재는 있어서 떨어질지 몰라도 회사가 뭐 상장 폐지당하거나 거래 정지당하거나 그런 일은 드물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좀 유통 주식도 많고 또 시가총액도 크고 회사가 기술력 있는 회사를 가능하면 고르시는 게 좋아요. 자, 이 차트도 뭐 대시세 나오기 전에는 이런 부분에서 시가총액이 천팔백억 정도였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구백억 정도였네요. 주당 가격도 막 오천 원, 어, 위에도 칠천 원 이랬죠. 제가 한 삼, 사 년 전 예, 유튜브에서 자주 드리던 말씀이 있어요. 지금은 성립이 안 돼요. 어떤 말씀이냐면 천 원짜리 주식은 그냥 사면 다 오른다. 나중에 이천 원 된다. 천 원짜리 주식을 세력들이 냅둘 수가 없거든요. 천 원이 의미가 뭡니까? 천 원짜리 주식이. 일단 천 원짜리 주식은요, 매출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회사가 좋지 못하다는 거예요. 시장은 가격으로 평가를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너무 비싸지면은 이제 뭐 분할을 하거나 그렇게 하는데, 기본적으로 천 원짜리 주식은요, 이제 회사에서 그렇게 이제 시장에서 그렇게 주목을 받거나 그런 회사가 아니에요. 근데 세력 입장에선 좋은 회사죠. 왜냐면 유명하지 않은 회사를 유명하게 만들어서 짠 하고 시장에 등장시키고, 야, 이런 회사가 있어, 이런 회사가 무슨 기술을 가지고 있고 누가 인수한대, 어디서 합병한대, 아니면 무슨 재료를 받았대 라고 하면서 만들기 좋아요. 유명한 회사들은 이걸 만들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천 원짜리 싼 주식, 싼 주식은 그냥 시간이 지나면 다 세력들이 어쩌고저쩌고 다 만들어갖고 일 년이든 이 년 뒤든 계속 그냥 보내버리는 그런 상황이 굉장히 많았죠. 근데 지금은 주식 가격이 다 올라버려서 이제 천 원짜리를 논할 수가 없어요. 과거에는 천 원짜리 주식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자, 이것도 중요한 개념이에요. 제가 이제 예시로 들었는데, 어, 이제 어떤 회사가 가능성이 있냐 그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세력들이 올리기 좋은 회사가 너무 안 유명하고 그냥 너무 작은 회사들 있잖아요. 너무 소형 회사들. 이런 회사들을 가지고 뭐 이렇게 재료가 생겼다, 뭐가 생겼다라고 얘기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이 회사 검색하면은 다 나오니까요. 매출도 진짜 얼마 없고 직원 수도 별로 없고 인프라도 별로 없고, 이런 회사를 가지고 앞으로 뭐 이렇게 성장한다라고 스토리를 짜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운동으로 예를 들었는데, 초등학교 시절부터 선수 생활을 하고 유학 다녀오고 이런 선수가 기초가 탄탄하겠죠. 그러니까 너무 소형주면 그냥 믿음이 안 가는 거죠. 왜냐면 회사가 매출 낸 적도 없고 기술도 없고 그냥 겨우겨우 그 이름만 시장에 상장시켜서 유지하는 이런 회사가 뭐 좋은 소식이 있다? 이거 안 믿어요, 이제 사람들이. 그래서 적당히 급등도 나왔었고 호재도 있었고 거래 대금도 많이 어느 정도 터졌었고, 다만 대시세가 나온 게 아니에요. 크게 오른 적이 없던 이러한 주식들이 기본적으로 이제 운동으로 비유했지만 이 엘리트 코스를 나름대로 거쳐온 겁니다. 주식으로 따지면요. 시장에서 관심도 받은 적 있고 기술 인정도 받은 적 있고 매출도 나름대로 내고 있고, 이런 과정에서 나온 사람을 프로로 뽑듯이 우리도 이런 과정을 거친 시가총액이 기준이 되고 유통 물량도 기준이 되고 그런 주식을 여러분이 사시면 확률이 더 올라갑니다. 더 안정적이고요. 결국 가치 투자는요, 안정적인 게 사실은 최우선이기도 해요. 왜 우량주를 가치 투자할까요? 안전하니까. 회사에 무슨 일이 생기지 않으니까. 그래서 너무 작은 거 하지 마시고 너무 큰 거 하지 마시라. 그 이야기인데 좀 장황하게 여러 면으로 좀 설명을 드렸네요. 근데 이걸 모르고 그냥 소형주 막 사시다 가치 투자하시다 큰일 나는 경우도 있어서 제가 꼭 짚고 넘어가고 싶었어요. 자, 그럼 간단하게 차트를 보자고 하면 뭐 이런 케이피에프 같은 경우도 조건에 맞는다고 볼 수가 있죠. 시가총액은 위에 나오죠. 시가총액도 괜찮고, 그리고 움직임도 보시면 급등주잖아요. 누가 봐도 급등주죠. 시가도 이렇게 뛰었다가 박살내고 또 갭 뛰었다가 박살내고 여기도 폭락시키고, 이게 세력의 전형적인 특징을 <laughs> 보여주고 있죠. 아무튼 이 종목도 있고요. 진매트릭스는 어떤가요? 진매트릭스는 여기서 큰 시세가 나왔어요. 큰 시세 나오면 어떻게 할까요? 세력들이 이제 물량을 던지겠죠. 그리고 바닥에서 다시 매집하겠죠. 그럼 얘는 다시 매집 과정을 거쳐야 뭐 상승을 하든 어떻게 하든 하겠죠. 그래서 이런 건 제외. 어, 최근에 주목을 좀 받고 있는 금양이라는 주식도 한번 볼까요? 어, 사실 금양이라는 주식 그전에는 뭐 거래대금이 막 터지고 그런 적이 별로 없어요. 그래도 조건은 괜찮죠. 시총도 높고 지금은 급등한 상태에서 이 정도니까 어, 그래도 시가총액이 최소 삼천억 이상은 대, 유지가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움직임도 보시면 급등주 형태의 움직임으로 긴 보합 박스 를 가져갔었네요. 자, 램테크놀로지 이 녀석도 이때 일부러, 제가 봤을 때 일부러예요. 일부러 악재 터트려서 주가를 망가뜨렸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꽤 시간이 많이 지났네요. 한 요 정도 시간 지나야 돼요. 악재 터지고 나면. 그래야 좀 안정적인 흐름으로 옵니다. 자, 시가총액도 천억 원 이상이고 거래대금이나 뭐 급등 형태나 이런 거 보면은 이제 장난을 좀 많이 친다. 그래서 앞으로도 또 이러한 패턴을 할 겁니다. 이게 세력 특징이라서. 그러나 이런 것도 이제 해당은 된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대원제약도 뭐 차트만으로 놓고 보면 그렇죠. 뭐 이거 콜대원 쪽 파는 회사 맞죠? 네, 감기약 잘 만들더라고요.
예, 이렇게 또 볼 수가 있는 거고. 자, 여기까지 강의를 하겠습니다. 너무 큰 회사도 안 되고 그렇다고 너무 조그만 회사도 투자하시면 곤란하겠죠. 그거를 잘 구분하시면서 이건 경험을 사실 쌓으셔야 돼요. 뭐 단번에 듣는다고 해서 이 종목이다 하고 딱 고르는 게 아니라 이제 경험을 보면서 차트를 보면서 서서히 알아가는 부분인데 그래도 짚고 넘어가는 부분이라고 전 생각을 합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